보일시 보일시 높을숭 높을숭 마루종 마루종 제물을 보이며 조상을 숭배하는 종같이 미더라. 개견 개견 주인주 주인주 엎드리보 엎드리보 개가 주인 옆에 엎드려 복종하더라. 석삼 석삼 봄춘 봄춘 꽃화 꽃화 3월에는 봄을 알리는 꽃이 피더라. 맞점 맞점 힘력 힘력 사내남 사내남 밭에서 힘을 쓰며 일하는 사내이더라.
빨리빨리 해보자. 시작!
비권? 원래? 이 둘 중에 한 개를 막아야 되는데.
둘 다 모르죠? 야, 적어도 여기쯤은 기억해.
98급?
학교 공부에 되게 도움이 됐어요. 어려운 그런 언어들이 거의 다 한자로 돼 있어서 그런 걸 알기가 저는 편해서 다른 애들이 모르는 걸 전 아니까 약간 자신감이 올라간 것 같았어요.
이거 넘기는 게 재밌었어. 마디촌 마디촌 마을촌 마을촌 지킬수 지킬수 일만만 일만만 나란 나란 임금왕 임금왕 자갈료 자갈료 어릴료 어릴료 디후 디후 가투동 가투동 흰백 흰백 노래가 노래가.
스토리 한자랑 누적으로 계속 반복되니까 더 잘 외워져요.
맹모한자를 공부하면서 암기력이 전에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맹모한자 해서 학교에서도 시험에 만점을 받았고 학교에서도 한자퀸이라는 별명까지 붙여줘서 너무너무 즐겁고 좋아요.
맹모한자 진짜 재밌어요. 정말 최고예요.
맹모한자 재밌어요. 맹모한자 최고예요.